안녕하세요, 부식입니다. 요즘 고민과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롯데가 야구를 못해서, 롯데가 야구를 못해서, 그래서 와봤습니다.
Nope. Nope.
구서동 롯데캐슬입니다. 현재 거래가 완료된 호실이며 인테리어를 진행한다고 해서 구서동 롯데캐슬 기본형 집을 촬영 한번 해보러 왔습니다. 물론 나중에 인테리어 과정도 영상을 찍어놨으니까 그것도 올릴 거고요. 구서 롯데캐슬은 팔십사 기준으로 서른세 평인데 이천이십 년 칠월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최고가 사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최저가는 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시세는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하고 대략 평당 천사백 이상이 나오네요. 십오 년 이상 된 집이 이 정도 시세를 유지한다고 하면 정말 공격형 집은 아니더라도 정말 방어는 가능한 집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그렇다는 겁니다. 일 단지는 천칠백이십팔 세대, 이 단지는 천구백이십육 세대, 합쳐서 삼천육백오십사 세대 매머드 단지죠. 참고로 오늘 촬영한 집은 이 단지의 고층입니다. 앞에서 언급해드린 금액도 이 단지 기준이고요. 학교 배정은 아마 두실초등학교로 배정받습니다. 이천육 년도 처음 입주할 때 부식이의 친구가 입주를 했는데 차 타고 와서 엄청난 충격을 받았던 단지입니다. 지금이야 보안이 워낙 잘 된 곳이 많지만 친구 집까지 가기 위해서 아파트 입구에서 한번, 각국 라인에서 한번, 현관에서 한번, 또 구서 롯데캐슬은 특이하게 전실이라는 현관 입구에 방화문이 있어요. 집에 가는데 도대체 문을 몇 번 열어달라고 해야 되는지, 와, 부자 아파트는 틀리구나라는 생각을 가져봤던 이십 대의 부식입니다. 그런 기억들 때문에 이마트를 품은 구서동 롯데캐슬이 아주 좋은 곳이라는 인식이 저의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횟수로 십오 년 된 아파트 구서 롯데캐슬, 분명히 공격형은 아니더라도 방어용으로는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집이긴 한데 발코니의 화단, 그리고 군대 이후로 처음 보는 라, 라지에이터, 물론 수리할 게 많은 건 사실이지만 요즘 아파트 가격이 워낙 비싼 곳들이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 비교해서 싸게 평수 넓은 곳을 사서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취향에 맞게 수리를 하면서 살기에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가져봅니다. 절대 옹호하는 건 아니라 현실적으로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오르는 아파트 가격이 부담되는 건 사실이잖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요즘 날씨가 좋지 않아서 조경이나 단지를 찍지 못했고 다음 영상에는 단지와 조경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섹시하십시오. 부식이는 갑니다. 끝!
철거하고. 그러니까 이거 철거하면서 이것도 철거하고 이것도 철거해? 새로 해야 돼. 철거 철거.